아! 바로 즐겨찾기. 너는 바로 내 블랙리스트에 들어갔다 진짜. 와, 채집킬을 해? 채집킬을 해? 아니 얘가 원래 우리맹이야. 원래 여기 이벤트에 있었던 친구인데 저번 영상에서도 소개했던 앤데 아레나에 맨날 이 위 하던 친구야. 지금 사 위 밀려있는데 우리맹인데 불상사가 있어가지고 우리맹이 가야 되는 그 방향성이 달랐던 거야. 했을 때 자기가 생각했을 때. 내가 알기로는 그거야. 연맹 없는 맹은 때려도 되는 게 우리맹 그 룰이거든. 그게 싫었나봐 얘는. 그거 가지고 비난하더니 나는 이런 맹에는 못 있겠다. 갑자기 어느 순간에 탈퇴해놓고 바로 우리맹에 있는 사람들 채집킬 시작. 이게 사실 단톡방에 계속 올라있어가지고 사실 나는 이거 내일 아니잖아. <laughs> 나는 채집킬 안 당했으니까 아 그렇구나 이러고 있었거든. 사실은 별 생각 없었거든. 근데 내일이었네 진짜. 그래서 일단은 제가 지금 다른 맹에 들어갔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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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온, 에온. 에온맹이 들어왔네. 일단은 근데 우리 맹이 연맹이 있는 친구는 공격하면 안 되므로 제가 연맹장 선생님한테 카톡을 보냈습니다. 알마기한테 맞아가지고 치료 여덟 시간 나오는데 저도 때려도 되나요? 너무 화나네요. 그랬더니 때리면 님이지. <laughs> 이번에 때려도 되겠다는 걸로 간주하겠습니다. 이제 찾자 알마기. 아, 복수하려고 했는데. 아, 복수하려고 했는데 진짜 오늘 내가 알마기 한 주먹으로 보내려고 했는데 내가 내가 봐준다. 아, 내가 연맹장님한테 허락도 받았는데 봐주는 거다 알마기. 으으.